딸기 디저트 먹으러 왔어요. 홀리데이인 광주 왔습니다. 딸기 뷔페 못 가는 지방러들은 이런 데라도 와야 돼요. 여기라도 있어서 다행입니다. 근데 딸기 뷔페 너무 비싸. 있어도 못 갈 것 같아. 55,000원인데 1인당 55,000원.
여기는
여기는 2인에 44,000원. 근데 뭐 딸기 뷔페 가서 뭐 얼마나 못 가니?
맞아. 몇 조각 먹으면 되지.
요거. view는 없어요. 맛있게 드십시오. 고맙습니다. 요렇게 나오네. 이게 뭐야? 3분 타이머.
어디 홍차가?
딜마래, 딜마.
인도?
스리랑카에서 나는 최고급 홍차를 수확 후 바로 가공해 신선함이 특징인 홍차 브랜드.
이것도 냄새 올라온다.
오스트레일리아에서 처음 만들어졌으며 티백 제품이 뛰어나다 라고 합니다. 딜마 전에 먹어보긴 했는데 사실 구분은 잘 못해. 까칭.
향만 좋으면 돼.
좋다. 아, 이거 진짜 꼭 마약 성분 있는 것 같다니까?
그다음에 좋아 좋아.
홍차에 뿅 가는 그런 <laughs> 게 있어. 그치?
그러니까 들이 맨날 마시냐?
야, Language.
몰라. 아, 좋다. 너무 싼 거 같은데 44,000원이면.
짜자자잔. 그래? 이제 마카롱 하나밖에 없어. 마카롱 하나, 샌드위치 2개, 스콘 하나, 이쪽에 버터랑 잼도 있습니다. 샌드위치 먹기. 그래야 뽑지. 어? 딸기 맛있어. 근데 나 찍고 있는 거 맞아?
맛있냐? 허세 허세.
치즈버거 나눠 먹자. 큰 거 먹을래? 바게트 맛없다. 이따 먹을래. 스콘 먹을래. 오빠 뇌? 뇌 아니야?
벌써 3개나 조진 영웅. 물 좀 부어주세요.
두 개 다 물 부어드릴까요?
네.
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고맙습니다. 이거 먹어. 맛없어. 딸기만 줘.
욕심쟁이네.
아직도 4개나 남았어. 맛있겠다. 이렇게?
응.
우와! 사실 나 어제도 초코 크루아상 먹었어. 우와, 밑에 초코 들었어.
왜?
속에 딸기도 엄청 들었어. 난 이만큼만 먹을게.
응.
근데 딸기 좀 주면 안 돼?
빨리 가라.
딸기 맛있다. 크루아상이 맛있네.
응.
아직도 요만큼 남았어요. 빨리 먹고 싶다. 이거 치즈케이크 같아. 크루아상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 꽤 많아. 한참 먹었는데도 이만큼 먹어야 돼, 그치?
응, 많네.
이만큼 먹고 요거 위에 것도 먹어야 돼. 나 생일인가 오늘? 생일날 이런 데 오면 좋겠다, 그치?
응.
케이크 안 먹고.
얘네들 해도 되겠다.
응.
둘이 먹기 충분하구만.
내년에 올까?
응.
애프터눈 티 세트는 옛날부터 했었어.
상당히 많이 주네.
응. 배불러 본디?
응.
난 딸기만 먹을래. 딸기 진짜 맛있다.
응.
난 이만큼만 먹을래.
그래, 나 원래.
밑에 뭐 쿠키 같은 것도 있어.
완전히 크림이네. 완전 크림이야.
뿅 간다. <laughs>
이거 하나만 500칼로리 한 거 아니야? 공깃밥 3개?
엄청 맛있어.
공깃밥 3개 한 공깃밥 3개입니다.
아, 그만 말해. 아, 그만 말하라고. <laughs> 공깃밥 3개 600칼로리야.
이게 여기 600칼로리 될 것 같네. 아, 재미없어. 뭐 먹었냐? 아니, 이것은 코코아?
밑에 색깔이 진짜 이상해. 썩은 것 같아. 근데 맛은 있어요. 그치?
음.
맛은 있지. 맛이 있다고 말해줘.
맛은 있어요.
<laughs> 이 색깔이.
어땠어? 이건 포장해 갈 거예요. 다 못 먹고 포장해서 가요. 그리고 이런 쿠폰도 줬어요. 언제 또 올지 모르겠지만.